바울이 전한 복음은 이렇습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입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바울이 말한 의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말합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올바른 관계를 맺고 그분과 동행하는 것을 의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그분과 동행하는 것. 인간의 불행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인간에게 불행이 찾아온 거고요. 인간이 그 불행에서 극복할 수 있는 그 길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거거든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예, 그것이 의예요. 그것이 의. 사람이 거룩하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그분과 동행할 수 있다라는 것은 어떤 사람에게 근거가 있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그 일을 가능하게 한다라는 거죠. 어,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가능하다고 어, 바울은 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을 우리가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믿음에 대해서 오해가 있습니다. 어, 단순히 어떤 어, 마음과 행동은 동의하지 않으면서 이제 입술로만 믿습니다라고 말하는 것을 믿음으로 생각하는 오해입니다. 우리 한국 성도들이 많이 오해하는 어, 단어예요. 이 믿음이라는 이 단어가. 근데 실제로 이 믿음이라는 단어는 그 설득하다에서 온 단어입니다. 그래서 어떤 공정한 수단이나 증거, 그리고 어, 올바른 권위에 동의하는 것, 그래서 내적인 그런 확실함 가운데 나오는 순종, 설득, 당함, 신뢰, 양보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믿음이라는 게. 우리가 좀 더 이 가운데에서 대표적인 단어를 순종으로 생각하면 좋습니다. 이게 믿음을 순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단어에 순종이라는 그런 단어로 이렇게 넣어서 다시 읽어보면은 믿는다라는 의미가 더 분명해집니다. 우리 다시 한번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 말씀을 제가 믿음이라는 단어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아, 순종이라는 단어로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순종으로 말미암는 줄 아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순종하나니 이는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요 그리스도를 순종함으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는 율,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라고 이렇게 번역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종이라는 단어를 넣으니까 아, 믿는 것이 바로 이런 의미구나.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한다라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우리가 부모님을 믿는다. 우리, 우리 부모님을 믿어 라는 얘기는 부모님께 순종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그, 그런 생각을 가지고 성경의 한 구절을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삼십일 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거기에도 믿음을 순종으로 바꾸면 이렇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순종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다라는 겁니다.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운다라는 겁니다. 이게 기독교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종교예요. 딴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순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바울이 전한 복음의 이 믿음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조금 오해를 좀 벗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서 바울은 자신 전한 복음이 사람에게서 얻거나 배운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어, 어, 그 그가 전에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핍박하는 자였잖아요. 그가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고 그분을 통해서 얻어진, 그분을 통해서 알게 되어진 계시라고 말합니다. 이후에 이제 바울은 누구하고도 의논하지 않고 그가 계시로 받은 이 복음을 증거했고, 예루살렘에 잠깐 올라간 일이 있었지만 그때에도 이 복음에 대해서 누구와도 상의하지, 상의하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이게 바울이 이런 어떤 내용을 통해서 뭘 강조하고 있냐면은 그가 전한 이 복음이 사람에게서 배운 것도 아니고 얻은 것도 아니고 오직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어, 받은 어, 복음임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이후에 이제 바울이 자신이 전했던, 전하고 있는 이 계시의 복음이 다른 사도들이 전하는 복음과 일치하는지 그 필요성을 느끼게 되어집니다. 이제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바울을 예루살렘에 보내게 하시죠. 그래서 하나님의 계시를 따라서 예루살렘 교회의 유력자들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 일 절로 이 절입니다.
십사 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나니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보니까 내가 다름질하는 것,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는 걸 이야기해요. 그리고 앞으로 복음을 전할 것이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 예루살렘의 교회 지도자들에게 자기가 전한 복음을 제시했던 겁니다. 제시해요. 이제 그런 과정 속에서 이 바울이 확인하게 되어진 세 가지 사실들을 열거합니다. 첫 번째로는 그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과 바울이 만나서 바울이 이때까지 전한 그 복음을 제시합니다. 제시했을 때 거기에 어떤 것도 더해진 일이 없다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 육 절입니다.
유력하다는 이들 중에 본래 어떤 이들이든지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나니 저 유력한 이들은 내게 의무를 더하여 준 것이 없고.
예, 그러니까 지금 그 거짓 선, 거짓 교사들이 갈라디아 지역의 여러 교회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으로 부족하고 할례를 받고 유대인들처럼 모세의 율법을 행해야 한다라는 그 거짓 복음에 대해서 지금 바울이 설명하고 있는 거거든요. 바울은 말하는 거예요. 자신이 전하는 이 복음과 사도들이 전한 복음과 일치하는지에 대한 필요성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자신이 전한 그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했을 때에 거기에 더해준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전한 복음이, 예, 복음과 사도들이 전한 복음이 일치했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런 차원에서 한 가지 예를 듭니다. 이게 바울이 그 당시 바나바와 디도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가거든요. 근데 특별히 이 디도는 헬라 사람이에요. 그리스인이에요. 그리스인. 이게 당, 당연히 할례를 받지 않았겠죠. 그 할례 받지 않는 이 디도를 그 예루살렘의 교회의 지도자들은 그냥 거부감 없이 받아주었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추억하고 있어요.
만약 예루살렘 교회의 그 유력자들이 이 이방인, 이 디도가 할례받지 않은 그 문제를, 어, 그 할례받지 않은 그 디도를 문제 삼았다 한다라면은 그때 뭔가 있었겠죠. 하지만 그 베드로나 야고보나 요한도 이 어, 디도, 할례받지 않은 이 디도를 거부감 없이 그들이 그냥 형제로 받아줬다라는 겁니다. 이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결국은 어, 예수를 믿더라도 할례를 받고 율법을 지켜야 한다라는 어떤 유대인들의 그 주장은 거짓된 주장이고 어, 거짓된 복음임을 어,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 이 바울이 그런 과정을 통해서 확인한 것은 베드로가 유대인들을 위해서 복음의 사역자가 어, 되었다 한다라면은 바울은 이방인들을 위한 복음 사역자임을 그들을 통해서 더욱 확고하게 되었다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 팔 절 구 절입니다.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이가 또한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이 바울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야고보, 게바는 베드로를 이야기해요. 베드로와 요한과 그런 깊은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바울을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셨음을 더 확고하게 공고하게 되어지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바울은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확인한 사실은 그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라는 이 부탁 하나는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바울도 늘 신경 쓰면서 해오던 일이었다라고 바울도 말합니다. 이제 이런 과정을 통해서 바울이 어, 그 갈라디아 지역 교회 성도들에게 하는 얘기가 바로 뭡니까? 바울이 전한 그 복음이 사도들이 전한 복음과 일치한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되어지고 의롭게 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로운 사람으로 되어진다라는 이것은 분명한 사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유대인들처럼 할례를 받거나 율법을 지킬 의무가 없다. 또 강요받을 이유도 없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거짓 선생들이다. 그런 주장은 다른 복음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지난주에 어떤 신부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이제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신부로서 타 교파에 대하여 어, 이렇다 저렇다 말하기는 참 음, 어려운 일이지만 하면서 이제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은, 이제 중세시대 로마 교황을 중심으로 하는 카톨릭 교회가 엄청난 타락을 하잖아요. 이제 그 타락을 비판하면서 그리스도 교회의 어떤 참 정신으로 돌아가자라는 그런 의도 가운데 교회가 어, 갱신하게 되는 거거든요. 마틴 루터의 구십오 개조의 그 반박문을 계기로 종교개혁이 이제 시작되어지는 겁니다. 이제 그렇게 해서 한국 개신교회가, 아니, 개신교회가 이렇게 발전, 발달되어져 왔는데, 발전해 나왔는데, 지금 한국 교회의 개신교회의 모습은 그 당시 캐톨릭 교회 안에 그 부조리한 모습들을 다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당시, 그러니까 우리는 캐톨릭의 부조리함 그 부분을 개혁하, 교회를 개혁하기 위해서 개신교가 됐는데, 지금 개신교 안에는 캐톨릭의 그 부조리한 모습들을 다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 이야기를 하는데 저도 그 말씀을 들으면서 개신교 목사의 한 사람으로서 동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교회 안에 다른 복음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 있더라는 겁니다. 이제 왜 이런 한국교회 안에 그런 문제들이 있을까? 왜 한국교회 복음이 아닌 다른 복음들이 성도들에게 강요되어지고 있고 목사들로부터 전해주고 있을까? 그, 그 원인은 무엇일까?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오늘도 이 바울도 한 에피소드를 통해서 그 원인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 십일 절로 십삼 절입니다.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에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야고보에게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으니라.
이 안디옥 교회, 이방인의 최초의 교회예요. 안디옥 교회에 베드로가 방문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방인 기독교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예루살렘에서 유대파 기독교인들이 온 거예요. 그 유대파 기독교인들을 보자마자 이 베드로가 식사를 멈추고 떠나버립니다. 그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그 자리를 박차고 떠났다는 거예요. 이런 베드로의 행동에 대해서 바울은 그 베드로의 행동을 책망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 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하였더라.
그러니까 복음의 진리는 바로 뭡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주어진 하나님의 의는 차별이 없어요. 유대인들이나 아니면은 이방인들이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이룰 수가 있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겁니다. 진리는 그래요. 그러니까 바울, 아, 베드로 역시 그 진리를 전하는 사람이었어요. 차별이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막상 그의 실생활 속에서는 어떤 일을 행했죠? 그가 전하는 말씀과 다르게 유대파 기독교인들이 찾아왔을 때 그들을 두려워해서 이방인들을 피해서 도망치는 겁니다. 그 외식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대로 살아가지 않는 거죠. 그가 전하는 진리대로 베드로가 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율배반적인 모습에 바울이, 바울이 그 베드로를 책망했던 겁니다. 바로 그 원인이 여기 있다라고 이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복음을 말하면서도 복음을 살지 못한다라는 뜻입니다. 뭐 베드로나 바울이나 같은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까? 차별이 없는 하나님의 의를 전했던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살지 못했던 거예요. 누가? 베드로가. 이 베드로의 그 삶이, 그 이율배반적인 삶이 바나라를, 바나바를 미혹합니다. 바나바. 여러분, 바울의 동역자 바나바를 미혹해 했고요. 이 바나바뿐 아니라 그 가운데 유대파 기독교인들로 하여금 미혹의 길로 어, 걸어가게 했다라는 겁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있다 보니까 그 교회 성도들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당연히 그 다른 복음을 따르게 되어지는 거죠. 사실 지금 한국 교회 안에 복음 위에 너무나 다른 복음들이 너무나 다른 복음들이 에, 교회에 전달되어지죠. 그리고 성도들로 하여금 강요합니다. 그러니까 복음의 진리로 자유로워야 할 성도들이 오히려 교회 안에 수많은 다른 복음들이 성도들에게 올가미가 되어집니다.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까? 그것은 바로 뭐냐면은 저나 저와 같은 교회 지도자들이 진리를 말하면서도 자유를 말하면서도 실제로는 성도들을 올가매는 다른 복음에 대하여 침묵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우리가 진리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저나 교회 지도자들이 또 먼저 믿는 성도들이 진리로 살지 않기 때문에, 복음을 살지 않기 때문에 이런 일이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교회 공동체 안에 그런 다른 복음들을 퇴출시키는, 퇴출시킬 수 있는 그 길은 바로 우리가 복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저나 우리 성도들이 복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방법 외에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말씀 한 말씀을 통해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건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내가 육체 가운데 살아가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그리스도를 순종함으로 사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라는 겁니다. 사실 이 바울이 사역하는 그 시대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우리가 극복하지 않았다 한다라면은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기독교의 복음은 우리에게 전달되지 않았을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할 뿐만 아니라 할례 받아야 돼요. 유대인들은 어렸을 때 할례를 받기 때문에, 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기 때문에 괜찮아요. 하지만 이방인들은요, 나이가 든 가운데 할례를 받아야 돼요. 이게 쉬운 일입니까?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 초기 교회 때를 살펴보면은요, 경건한 이방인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유대교인들은 아닌데 하나님을 믿고 경건하게 살아가는 이방인들이었습니다. 이제 그들이 유대교에 개종하지 못했던 가장 큰 이유가 바로 뭐냐면 할례예요, 할례. 너무 고통스럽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정결한 음식 규정을 지켜야 돼요. 먹어야 할 것, 먹지 아니해야 할 것. 그리고 반드시 그 모세가 알려준 그 율법을 지켜야 했거든요. 그게 만만하지 않았어요. 그것이 어려웠기 때문에, 어려웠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면서도 어떻게 유대교에 들어오지 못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초기 교회가 이 다른 복음을 극복하지 못했단다라면은요, 이 기독교의 복음이 우리에게까지 전달되지 않았을 겁니다. 그걸 극복했기 때문에 기독교의 복음이 여기까지 전달되어졌던 겁니다. 사실 이걸 한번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돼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에요. 교회에 와서 신앙생활 하고 싶은데 교회 장벽들이 높다고 말합니다. 교회 장벽들이 너무 높아요. 그 기준을 갖다가 다 충족한다라는 게 예, 너무 어렵거든요.
너무 어려워요. 왜? 왜 어려워요? 우리 성도들이요, 그러거든요. 이 나 때라는 이 말이 교회에서 가장 많이 유행되어지거든요. 내 어릴 때 신앙생활 할 때에는, 나 때에는, 나 때에는. 그 기준에 맞춘다라는 것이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점점 교회를 멀리합니다. 우리는 생각하죠. 아, 예수를 믿으려면 그 정도의 희생은 각오해야지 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게 사실 교회에 대해서 어, 뭐 믿음이 이제 크지 않은 입장에서 바라볼 때 그게 만만한 일은 아니거든요. 이제 그런 차원에서 생각해 보면은요, 이 한국 교회 안에 이 가, 이 오히려 이 다른 복음 때문에 이 교회, 한국 교회 안에 그 복음이 갇혀 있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뭐 그 대표적인 것이 뭐 십일조나 그다음에 뭐 공공의 예배들, 어? 아닙니까? 사실 성도들을 훈련시키기 위해서 그런 뭐, 뭐 십일조나 주일성수나 이런 것들이 사실 교회 안에 전통으로 자리 잡아져 있는 건데, 오히려 그런 것들이 오히려 다른 사람들의 발목을 잡아서 교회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한국 교회 안에 복음에 더해져서 성도들이 마땅히 누려야 할 자유를 침해하고 도리어 이익의 성도들을 도리어 이익의 도구로 삼는 수많은 그런 그 규제들, 규정들, 정통이 아니라 전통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극복하지 않으면, 예, 이걸 극복하지 않으면은 한국 기독교는, 한국 교회는, 기독교는 소멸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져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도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초기 교회에 그 다른 복음을 극복했기 때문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그 믿음이, 그 순종이 지금을 있게 했습니다. 지금 한국 교회는 큰 위기가, 위기라고 모두가 이구동성으로 외칩니다. 하지만 우리 한번 돌아볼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그 의를, 의를 더해서 교회 안에 많은 규제들이, 성도들을 올가미로 올가매진 여러 가지 것들이 교회 안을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로 인하여 복음이 더 세상으로 나가지 못하고 또 세상에 구원받아야 할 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들어오지 못하는 너무 안타까운 현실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도우셔서 하나님 그 바울이 바울 그 시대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 다른 복음을 뛰어넘었던 것처럼 지금 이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이 우리를 규제하고 있는 그 모든 얽매임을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생명력 있는 그 복음으로 이 복음이 다시 한번 영향력을 끼쳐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일에 함께 고민하고 함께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함께 노력하는 우리 주향교회와 우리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하심과 성령의 감화와 감동과 지키시고 인도하심이 오늘도 시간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고자 작정하는 귀한 성도들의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늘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